아, 패스를 하면, 공격을 하지 않았습니다. 아, 완전히. 자, 운동부 갑니다. 운동부. 아, 저 친구도 체력이 무서워요. 체력이 없어요. 자, 공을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. 자, 공격! 아, 안타깝습니다. 네? 아, 우리 안전요원들은 왜 이렇게 공격력이 약하죠? 자, 갑니다. 갑니다. 운동부 갑니다. 아, 확실해요. 저 친구 체력이 다 떨어졌어요. <laughs> 자, 저 친구 확실히. 네. 자, 갑니다. 갑니다. 아, 귀를 만졌습니다. 친구 탈락입니다. 친구 탈락입니다. 귀 만졌습니다. 탈락입니다. 아, 이런 어림없는 실수로 인해 공은 운 좋게도 안전요원들에게 들어갔습니다. 자, 아, 탈락입니다. 아, 공수 탈락입니다. 자, 약성 선수, 아, 약성 선수 탈락. 자, 약성 선수 어떤 공격을 보여줄지 질까 말까, 질까.